One day, one lesson.
이번에는 퍼커션을 하나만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. 하이햇 누르시고 오른쪽에 MIDI track을 Insert MIDI track 넣으시고요. 원래는 이 impulse 자체에 다 넣으셔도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좀 effecting을 따로 먹이기 위해서, 후에 따로 먹이기 위해서 일부러 impulse를 여러 개를 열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MIDI에 instrument, 자, 빈 impulse 하나 누르시고, 자, 여러분들한테 있는 사운드를 다 뒤지셔가지고 이렇게 퍼커션이라고 치면은 어, all result 누르시면 이런 사운드가 나와요. 뿅! 뭐 어떤 사운드 하셔도 상관없어요. 나중에 변형하면 되니까. 전 이 특이한 이런 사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. 여기 넣어서 이렇게 넣고요. 자, 클릭을 한 다음에 어디다 집어넣을 거냐면은 여기 있겠죠? 쿵, 따, 쿵, 따, 쿵. 요건 십육 퍼센트 당겨볼까요? 쿵, 쿵, 따, 쿵, 따, 구다, 구다다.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. 다만 붙어있을 때 앞에 거는 약간 예비박이니까 velocity 낮춰주시는 게 듣기가 좋아요. 들어볼까요? 이상한 것 같지만 나중에 잘 믿으십시오. 낮추고요. 팬을 좀 왼쪽으로 빼볼까요? 이런 소리들은 effecting을 이용해서 실제로 이 소리와 전혀 다른 소리로 변형시켜서 입력을 하게 되면은 또 괜찮은 ambient한 사운드가 나거든요. 그러니까 믿고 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해놓고 여기도 퍼커션이라고 이름 바꿔야겠죠? 네, 이렇게 바꿨습니다. 다시 들어볼까요? 네, 됐습니다.